안녕하세요. 2025년 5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에스더 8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생명을 구하는 조서입니다. 에스더 7장에서 악한 하만은 처형됩니다. 하지만 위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만이 왕의 인장을 찍어 반포했던 유다인 진멸 조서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인 거죠. 이 장면은 마치 복음 이전 인류가 죄와 사망의 조서 아래 있던 현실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옛 조서를 폐하지 않고 그 위에 새로운 조서를 더하시는 방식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 새로운 조서의 선포는 하나님이 지금도 복음을 통해서 이루고 계신 회복의 방식을 보여주시는 강력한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복음은 어떻게 세상 가운데 선포되고 악은 어떻게 무너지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기쁨과 영향력을 회복하게 되는지 보여주네요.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 새 조서, 복된 소식이 다시 쓰여집니다. 본문 1절에서 왕은 하만의 집을 에스더에게 주고요. 하만이 사용했던 왕의 인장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넘깁니다. 이것은 권력의 전환이며 회복의 시작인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하만이 만든 조서는 철회할 수 없는 바사법에 따라 살아있다는 사실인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는 다시 왕 앞에 엎드려 간청합니다. 이에 왕은 말하죠. 왕의 이름으로 기록하고 인장 반지로 찍되 왕의 명령은 누구도 철회하지 못함이니라. 이 말씀은 복음적으로 매우 중요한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율법의 정죄를 무효화하지 않으시고 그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옛 조서는 사망을 선고했습니다. 그런데 새 조서는 생명을 보장하게 되는 거예요. 둘 다 유효하지만 새 조서가 백성에게 생명의 길을 가능하게 한 것입니다. 복음이란 율법을 무시한 면죄부가 아니라 율법을 완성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새로운 생명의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음이라는 새로운 조서 위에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아직도 옛 죄의 정죄감에 묶여서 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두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의 정의는 악을 제거할 뿐 아니라 새롭게 세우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왕은 모르드개에게 조서를 쓰게 하고요. 전국 127개 도에 전달되도록 명령합니다. 이 조서의 핵심은 단순한 방어 권한이 아니에요. 유다인들로 하여금 스스로 방어하고 대적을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게 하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이 단지 피해를 막는 소극적인 보호가 아니라 악을 무너뜨리고 의를 세우는 적극적인 정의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하만의 자리에 앉아서 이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라의 질서를 다시 세우는 자가 됩니다. 이는 복음의 사람은 단지 생존자가 아니라 이 세대를 새롭게 세우는 사명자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악에 침묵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정, 직장, 세상 속에서 새로운 조서를 쓰고 복음을 나누면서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하겠습니다. 죽이려던 권력은 무너지고요. 하나님의 공의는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 기쁨과 평화, 부흥이 시작이 되네요. 이제 반전의 장면이 펼쳐집니다. 모르드개가 청색 왕복을 입고 수산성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하고 기뻐하더라. 유다인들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16절입니다. 이것은 단지 전쟁을 막은 안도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구원이 도달했을 때 도시 전체가 평화와 부흥으로 바뀌는 장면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많은 민족 사람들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더라. 하나님의 백성이 회복이 될 때 세상은 그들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며 복음은 열방을 향한 부흥으로 확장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와 성도가 세상 속에서 감당해야 할 영향력인 거죠. 교회는 복음의 조서를 가진 공동체로 기쁨과 평화와 부흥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그렇게 쓰임받았으면 좋겠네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복음의 조서를 새롭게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는 이들이 바로 성도요, 교회인 것이죠. 우리는 단지 정죄에서 벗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새로운 명령을 품은 하나님의 편지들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요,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마음판에 쓴 것이라. 하나님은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죄의 조서를 끊고 악을 제거하며 기쁨과 평화를 퍼뜨리고 마침내 최종적 승리를 향해 가고 계십니다. 그 승리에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도 부름을 받았음을 기억하고 부르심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죄와 사망의 조서 아래 있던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의 조서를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를 통해 세상이 복음을 읽게 하옵소서. 부흥과 평화를 이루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